연맹의 시대가 도래하고 수많은 분쟁이 계속 이어져 오는 사이 대륙의 끝에는 끔찍한 몬스터들이 나타나 사람들을 학살하기 시작했다. 사망자와 실종자의 수는 날을 거듭할수록 늘어만 갔고 생존자를 통한 소문은 대륙을 삽시간에 공포로 물들였다. 이들의 육체에 남아있던 것은 아크데바의 표시, 과거 데바 전쟁을 일으키고 배퇴한 광기 어린 세력. 그들은 북부 대륙에 검은 장벽을 세워 연합군을 저지하고 침략의 기회를 엿보고 있었다. 분열된 연맹은 녹테늄의 눈이 멀어 분쟁을 멈추지 않았고 대륙의 위기는 외면한 채 탐욕스러운 전쟁만 계속할 뿐이었다. 단지 침략의 위기를 느끼는 소수의 영웅들만이 그 심각성을 깨닫고 침략의 근원지를 찾기 위해 북부 대륙의 검은 장벽을 뚫을 수 있는 방주를 제작하여 과거 발키온의 영예로운 이름을 빌린 발키온 정찰대를 출범시키기에 이른다.